자, 현시각이 열 시 삼십오 분입니다. 자, 오늘 여전히 지수가 조정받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마이너스 이십오 포인트 조정을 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도 마이너스 칠 포인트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코스닥도 주식의 비중을 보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코스피도 주식의 비중을 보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사실 이게 주식을 매매할 때 정말 중요한 겁니다. 내가 주식의 비중을 얼마만큼 갖고 있어야 되느냐가 정말 중요한데 여러분 이런 거 잘 따지지 않으시죠? 그쵸? 아, 물론 내가 오늘 올라갈 때 뭐가 주도주니, 아, 얘가 오늘 올라갈 때 뭐가 주도주니, 얘도 중요하지만 뭐 인탑스 여기도 지금 오늘 같은 추천주였는데요. 인탑스 뭐 이렇게 올라가는 게 있죠. 빛샘전자, 뭐 에브리봇, 아, 뭐 그다음에 전쟁 관련 빅텟 이런 것들, 아, 선별적으로 강산사 보면서 위로 올라가는 것들이 있긴 있습니다만 그래도 가장 처음에 중요한 거라면 내가 주식 비중이 몇 프로냐라는 겁니다. 자, 그런 걸 보시면 오늘 보시면 얘는 오늘서부터 아침서부터 그냥 매도 나라에 있었죠. 얘가. 그죠? 쭉 매도 나라. 그다가 얘가 밑에서 뜨는 건 뭐냐면 너 오늘 내려갈 때 너 얼마까지 내려갈래? 그때 포커싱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가. 너 내려갈 때 나는 어, 지상 삼백삼십오 점 팔공이야. 그럼 여기다 거주는 겁니다. 음. 없는 것 빼놓고 다 있다가 아니라 제가 저희 회원님들께 그런 얘기해요. 저희는 필요한 거 다 있다라고 합니다. 정말 다 있죠. 너 오늘 내려갈 때 어디? 어, 나 삼백삼십오 점 팔공 가면 난 나 오늘 하락의 목표치야. 얘가 내일 또 다시 빠진다 하더라도 오늘 내가 빠지는 영역은 여기야. 그럼 여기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여기다 거줍니다. 굵은 점선 두께 오. 이건 저희 회원님들 교육도 있거든요. 딱 여기 딱 삼백삼십오 점 팔공. 내가 주가 오늘 내려갈 때, 아, 요 근처에서 얘가 주가가 뜨는 겁니다. 그 넘버 나인 공식이라고 하거든요. 육 번 공식. 육 번 공식 얘가, 그러니까 이 번호가 있어요. 얘가 구, 얘가 육 번, 얘가 이 포커싱은 얘는 구 번이라고 하는 거고요. 구 번, 포커싱 구 번. 저희 요번에 일 년 회원들한테 교육시켜드렸던 게 있습니다. 근데 얘가 그 다음에 얘가 약간 롱텀의 쌍바닥 칠 번. 그리고 얘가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음. 그 얘는 어제 올라갔다 두 맞았잖아. 얘가 팔음도이기 때문에 주가가 떠도 이게 얘가 진짜가 되려면 이 분봉이 상방을 줘야 된다. 그럼 저렇게 국고초에서 이미 보여드렸던 그림이 있었습니다. 한번 보시죠. 아, 국고초에서, 아, 국고초에서 보였던 그림이 여기다 그냥 보여드려 볼게요. 여기 좀 그릴 수 있는데, 아, 여기 있겠네요. 국고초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그림이 어떤 그림이었냐면은 이 그림이었어요. 팔음도 법칙. 얘가 팔음도가 오면 어제처럼, 어제처럼 뜨는데 얘는 진짜 바닥이 아니다. 얘가 이렇게 빠질 수도 있고 안 빠질 수 있는데 그때 얘가 안 빠지고 올라가려면 분봉을 상방을 줘야 된다. 어떠세요? 그러니까 어제도 올라갈 때 매도했단 말이죠. 저희 방은. 예를 들어서 여전히 매도. 음.
얘가 지금 올라갈 때 분봉 상방을 안 주잖아요. 이 그림을 그리면서 여러분께는 어떤 그림을 보여드렸냐면, 얘가 이렇게 올라가려면, 여기 이렇게 얘가 이렇게 올라가려면 여기처럼 분봉 상방 N자를 줘야 되는데 얘는 올라가도 N자가 아니니까 올라갈 때마다 매도였던 겁니다. 얘도 어제도 오늘도 하여튼 올라갈 때마다 매도, 얘는 다음에도 올라갈 때마다 매도입니다. 다만 얘는 얘가 이미 팔음되어 있고 얘가 N파동을 줘야 되기 때문에 어딘가 뜨긴 뜨겠죠. 근데 그 뜨는 신호가 아직까지는 음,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어. 됐습니까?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내가 알고 벌어야 이게 내 돈이 되는 거죠. 음. 자, 얘가 그죠? 얘가 이게 중방 요, 뜨긴 떠야 되는 겁니다. 근데 얘가 올라갈 때 이렇게는 못 뜹니다. 얘가 다만 뜨려면 얘가 상방을 줘야 되죠. 육십 쌍바닥 주거나 어쨌든 지금 포킹해서 얘는 저점을 찍고 돌아서는 중입니다. 이건 넘버 나인 공식이라 해갖고 저희가 이런 것들이 다 교재에 안에 다 사실 들어와져 있어요. 이렇게 number nine forecasting. 여기 forecasting 이십 턴 청산, 육십 턴 매수. 매수 신호에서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얘가. 그래서 얘가 이렇게 올라갈 때 이게 매수 신호거든요. 이게 올라갈 때 매수, 파워 육십 여기가 매수 신호잖아요. 그때 저희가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신호 and 신호. 그래서 여기가 매수 신호. 다음에 올라가도 위에서는 꺾어질 거를 대비해서 매매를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닌 겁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조심할 때 뭔가 견조하게 버티는 종목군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음, 뭐 현대일렉트릭 것들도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미 쌌던 종목군단들도 있겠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베팅을 쌌던 종목군들도 있습니다. 이노와이어 이런 것들은 내려갈 때마다 매수입니다. 뭐 유로메카 이런 것들, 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내에 들어오는 종목군들은 여기 어제, 그 다음에 오늘 이런 것들 하단으로 내려갈 때는 저가권대에서 매수가 있습니다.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도 마찬가지로 매수가 있고요. 그래서 얘들은 다만 내려갈 때 쏘는 거니까 베팅은 많이 쏘지 마시고요. 베팅은 조금씩 내려갈 때 분할로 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엠노 이런 것들도 내려갈 때 내가 매수가 있어도 분할 매수로 공략하고요. 많이 쏘시는 것은 그것은 아니다 라는 판단입니다. 자, 그래서 얘네들은 오늘은 어, 주가가 이제 얘가 올라가다 왜 두드맞느냐? 뻔한 겁니다. 어, 왜? 아직 많이 빠져서 과다 이견 들어왔는데 아직 분봉 상방이 아니니까 언제부터 매도는 중지하느냐? 분봉 상방이 나와야 매도는 중지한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가, 얘가 올라갔다 빠지듯이 이건 내가 아 얘가 이제 물량이니까 얘가 여기서부터 뜰 수 있겠구나. 하지만 얘가 본격 뜨는 것은 최소한 분봉 상방을 줘야 의미가 있다. 얘가 꺾어져 갈 때 우리가 분봉 하방일 때 매도했다고 했잖아요. 우리가 이게 지난주 월요일 날 벌써 일주일 이상 된 거잖아요.
그죠? 위에서는 상단에서 매도다 라고 했던 겁니다. 내가 지금 모르고 매매한 사람들에게 답답할 겁니다. 그죠? 얘가 왜 내려가나 이런 거. 내려가는 이유도 말씀드렸죠. 음, 그죠? 자, 얘는 보시면 월초 아래, 그죠? 월초 아래 장대음봉. 이거 매도잖아요. 이거, 이거 자체가 지난 팔월 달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월초 아래 얘가 장대음봉. 이건 매도 신호입니다. 내가 이걸 아는 사람들은 이게 내려갈 때, 아, 이건 내가 매도였는데 내가 못했구나라고 반성이라는 것도 할 수 있는데, 아무 공부가 안 되는 분들은 이게 그냥 기도만 하고 있는 거죠. 그냥 올라가라 올라가라 기도만 하고 있을 겁니다. 내 귀중한 재산을 알고 매매되지 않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어쨌든 얘는 그나마 하단에 오늘 포켓신까지 갔고요. 얘가 녹색이 녹색 턴 나오는 걸 봐가면서 시장의 부분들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얘는 조정받을 때 얘가 말 삼 퍼센트 이내, 이내에 있는 종목군들은 어제 오늘 명단 계속 확보하셔서 계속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얘는 바닥 쪼내는 왔는데 아직 바닥 벗어나는 모습은 안 나타나고 있다. 그것은 오일선이 쌍바닥이거나 결자해지, 쌍바닥이거나 분봉 상방이어야 된다라는 거 알고 매매하시고 자꾸만 듣다 보면 내 거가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